우리 생활 곳곳에 함부로 버려지는 쓰레기, 어제 오늘 일은 아니죠. 쓰레기가 계속 쌓이자 주민들이 행정당국에 불편 신고를 했지만 제대로 처리되지 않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울주군의 한 외딴 마을. 다리 아래로 내려가니 불을 피운 듯 까맣게 그을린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고 주변에는 음식 찌꺼기가 묻은 접시와 깡통들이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습니다. 다리 아래에는 물병 같은 쓰레기뿐만 아니라 의자 등 가구도 버려져 있습니다.
이런 거는 이제 여기서 하고 이마들이 이제 고기를 구워 먹는 거 연중에 가져가고 이 깡통은 또 자가 가간다고.
인근 주택가도 마찬가지. 한 공터의 울타리는 부서져 휘어져 있고 그 앞에는 쓰레기 더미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. 주민들은 관할 지자체에 신고해도 쓰레기는 치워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.
미관상 안 좋은 거지. 그리고 첫째 음식물이 여기에 있으니까 쏟아져 있으니까 냄새도 나고.
울주군의 쓰레기를 왜 치우지 않는지 물어봤습니다. 담당자는 마을마다 순찰을 하지만 무단 투기가 밤에 이뤄지고 순찰구역이 너무 넓어 인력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.
쓰레기 버려진 거 같은 경우도 일일이 이렇게 다 저희 쪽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처리를 할 수는 있지만 좀 힘든 부분은 사실이죠.
행정당국의 늑장 대응에 쓰레기가 생활 곳곳에 쌓이며 주민들의 일상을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.